동수역 상가점유권 분쟁. 상가점유권 분쟁은 상업용 건물이나 상가에서 발생하는 법적 문제로 점유자가 해당 상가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거나 건물 소유자가 점유를 반환받으려는 경우에 발생합니다. 이러한 분쟁은 상가의 임대차 계약, 계약의 해지 또는 점유자의 권리 주장 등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선 정확한 계약 내용을 확인하고 계약에 명시된 조건들이 지켜졌는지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상가 점유와 관련된 법적 절차를 따라야 하며 이 과정에서 해당 법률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점유권 분쟁이 발생한 경우 우선 협상을 통해 원만한 해결을 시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협상이 어려운 경우 법원에 이를 제소하여 법적인 해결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특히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기 전에는 가능한 모든 증거를 수집하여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법적 절차를 통해 분쟁을 해결하려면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으며 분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계약서를 철저히 작성하고 계약 내용을 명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